여러분, 우리의 인생은 원래 꽉 쥐는 인생입니다. 그래서 모든 아기는 태어날 때 주먹을 꽉 쥐고 태어납니다. 뭐든지 내가 의지할 만한 것, 내가 갖고 싶은 것, 내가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꽉 잡으려고 하는 게 우리의 본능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왜 이렇습니까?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생은 불안하기 때문에 이거 붙들지 않으면 내가 흔들릴 것 같으니까는 인간은 꽉 잡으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뭐라 말씀이냐? 손을 펴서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 제가 떡은 못 가져오고 쌀과자를 갖고 왔습니다. 쌀과자. 여러분, 떡을 던지려면은 반드시 손을 펴야만 던집니다. 주먹을 움켜져 가지고는 어떤 것도 던질 수가 없어요. 던져지려면 손을 펴서 던져야 돼요. 꽉 잡고 있으면 던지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? 하나님께 내 모든 삶을 내어 맡기는 삶, 우리의 손을 펴서 내어 맡기는 삶이 바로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